자, 자리 들어가시고, 예? 아우, 이재도 멋있어. 아우, 어? 이재도, 이집트에 또 마레히. 야, 근데 이재도가 너무 잘한다, 진짜. 어? 이재도는 표정도 변화가 없잖아. 없잖아, 그지? 어. 자, 이거 분명히 내가 언더 가랬지. 언더 개꼴로 들어왔지. 그리고 LG, 핸디는 접근하지 마라. 자, 왜? 왜? 어? 가스는 이미, 저거란 말이야. 어? 이미 이제 플레이오프가 떨어졌기 때문에 편하게 게임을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핸디는 웬만해서는 접근 안 하는 게 좋지. 접근 안 하는 게. 대신에, 가스프레는 못 가. 가스프레는 못 간다고. 그리고 KT승, <laughs> 역시. 나는 이제 KT 뭐 하나 했다, 나는. 확실히 DB가 더 세다. 존슨이라는 엄청난 용병이 있는데도, KT는 안 된다. 그리고, 요놈 분명히 내가 선프레 나온다 했지. 어? 내가 말했어, 말 안 했어? 어? 아까 내가, 그 직원 면접 보러 간다고 내가 빨리 가야 된다고 하면서 내가 썬프렌, 좋아 보인다 분명히 막 얘기했지. 그리고 오늘 도공승, 도공 지금 잘하고 있고, 예. 오늘은 이제 주력을 초강승부로 두 폴로 갔어. 배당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도공승만 끼니까 배당이 너무 안 좋더라고. 그래서 LG승을 축으로 잡고 갔는데, 여배 오버는 아직 몰라. 이번에 만약에 도공이 이기면은, 언더고. 자, 아무튼, 일단은 뭐, LG 끝난 거 보고 바로 들어가자. 예. 방장은 믿고 따라오라고. 아시겠어요? 면접, 남자가 왔는데, 나는 지금 여직원 구하고 있거든? 근데 남자 새끼가 왔어. 21짜리 꼬맹이가. <laughs> 근데 애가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어차피 뭐 사무직이라 뭐 상관은 없긴 한데, 머리만 좀 똘똘하면 되거든. 그래가지고. 그래, 일단은 뭐 한 달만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왔지. 지금 여직원 구하는 것도 빡세. 빡세다고. 그리고 오히려, 그 여직원보다 남자 젊은 애들이 더 일을 잘해. 일을 잘한다고. 자, 아직 LG가 안 끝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도공도 16대 12.
정확하잖아, 지금. 정확해. 어? 이거 오늘 또 우리은행 마인 간 사람 씨부레 그냥 내 구독자 풀어. 아시겠어요? 어? 구독자 풀라고. <laughs> 우리은행 마인 간 사람들. 뭐 초반에 뭐 개꿀 막 이랬겠지 뭐. 어? 개꿀. 어차피 4점 차라 이겼어요. 안 들어가지. 들어가도 뭐 4점 차라. 자, 정확하지. 근데 가스프렌 배당 존나 좋았는데, 씨부레. LG 수고했고, LG 수고했고, 한 500콩 박으려다가 참았다, 내가. 자. <clears throat> 근데 오늘 방장은 연홍을 안 갔어. 연홍을 안 갔어. 왜? 왜? 오늘 방장은 연홍을 아예 안 봤어. 그냥 라이브 스코어로 그냥 점수만 봤거든. 왜냐면은 1차전, 아니 2차전 때 너무 내가 짜증이 나가지고 아예 그냥 요농을 안 갔어. 근데 오늘 확실히 썬프렌이 좋아 보였어. 오늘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요농 아예 안 갔잖아요. 여기다가 원래 썬프렌 끼려다가 너무 정내미가 위성우 감독 너무 정내미 떨어져가지고 <laughs> 가기가 싫더라, 가기가 싫어. 자, 아무튼간 16대 13, 도공. 도공이 지금 리더하고 있고. 자, 계산을 좀 이따 하고. <clears throat> 자, 왜 21로 돼 있노? 어? 정신이 없다, 방장이. 그러니까 방장이 이제 일까지 하면서 분석까지 하잖아. 박정아 좋아해. 분석까지 하기 때문에, 방장이 정신이 없어. 그러니까 형님들도 이해를 해줘야 돼. 방장이 무슨 뭐 좀이라도 실수하잖아. 그러면은 방장은 뭐 방구석 뭐 픽스터가 아니잖아. 그러기 때문에 좀 이렇게 실수라, 뭐 이렇게 분석하다가 뭐 실수하면 좀 이해 좀 해달라고. 그만큼 정신이 없다고. 아시겠죠? 자, 자. 18대 13. 좋고, 예. 아, 근데 5번 안 나겠다, 저거 잘하네. 자. <clears throat> 뭐야. 17대 14네? 아무튼 가보자. <clears throat> 자. 이거 뉴질랜드 있지? 얘네들 한동안 골이 없어, 골이. 골이 거의 없다고. <laughs> 중국도 뭐, 얘네들 리그 보면은 뭐, 거의 다 뭐 용용빨이지, 뭐. 맞아, 안 맞아. 그지?
캣별 조커에. 자, 일단은 유로, 남미, 그리고 느바, 가자. 그리고 국야는 5일 남았습니다. 방장이 지금 계속 저거 시범 경기 존나게 보고 있어. 오늘도 LG가 이겼지? 그리고 삼성이 역전을 했지? 그러니까 이 시범 경기도 굉장히 중요해. 아시겠죠? 가보자. 자, 일단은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인데, 카자흐스탄. 나라 이름은 똑바로 적어줘야지 뭐. 슬로베니아. 자, 이 경기는 <laughs> 2.5. <laughs> 슬로베니아 승. 슬로베니아가 그래도 약간은 잘한다. 그리고 헝가리. 나는 어제 아일랜드 존나 어이없더라. <laughs> 뭐 6분 만에 골이 터졌더만 아일랜드가. 근데 왜 3대2로 끝났어 경기가. <laughs> 씨발. 이거는 묻지마 마헨, 헝가리 마헨. 참고로 프로토는 2.5까지 있습니다. 2.5 마헨까지 있는데 3.75 배당이야. 아시겠지? 뭐 오로마는 2.5 오버지. 요거. 자, 그리고 이탈리아, 잉글랜드, 뭐 당연히 뭐 이거, 뭐 무쪽으로 지금 쏠리고 있는 건 맞아. 무쪽으로 쏠리고 있는 건 맞는데, 그래도, 이탈리아 1프레, 1프레. 아시겠죠? 이거는 좀, 이 경기는 <laughs> 어렵다. 근데 이탈리아 1프레 괜찮아 보여. 그 다음 북마켓, 그리고 몰타, 이 경기, 북마켓 승에 2.5 오버. 그리고 덴마크, 핀란드, 이 경기는 뭔가 냄새가 존나게 난다. 아시겠죠? 그리고 북아일랜드는 안 갈 거야. 그리고 포르투갈. 이게 지금 5.5 핸디거든? 핸디가 <laughs> 5.5인데, 방장은 이런 경기, 이런, 얄딱구리한 경기는 안 갑니다. 왜? 주작이 분명히 있거든. 만약에 오늘 포르투갈 5.5 마헨에 몰린다 그러면은 분명히 5대 0으로 끝낼 수 있는 경기야. 아시겠죠? 그리고 오노바도 좀 짜증나게 또 5.5 기준이야. <laughs> 그래서 이 경기는 안 갑니다. 그리고 슬로바키, 룩셈. 자, 이거는 슬로. 이거는 있지. 이 경기는 2.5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 아시겠죠? 자, 2. 그러니까 언더 배당이인데 역배야. 참고들 하세요. 언더가 역배당에. 자, 그리고 보스니아, 아이슬란드, 자, 아이슬란드. 자, 이 경기는 보스니아 승. 그리고 끝. 끝. 아, 방장이 너무 힘들어 지금. 너무 힘들어. 갑자기 유로 남미 축구가 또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나는 지금 야구 존나 지금 기다리고 있다고. 오, 믈브. 근데 지금 있지. 우리가 지금 먹거리가 존나게 많아. 먹을거리가 존나게 많다고. 왜 플레이오프 이제 국내 경기는 다 이제 플레이오프 진행 중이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먹거리가 존나 많다. 올랜도 오늘 현건 1.5 프렌에 존나 몰린다 했는데 나는 왜 현건 1.5 프렌에 몰리는 이유를 모르겠다. 어? 왜 현건 1.5 프렌에 몰렸는지 이유를 모르겠다고. <laughs> 내 시브레 진짜 현건 아니 도공 마행 가고 싶었는데 <laughs> 강승보니까 참아야지. 자, 그리고 이거는 닉스 승, 오노바 패스. 그리고 벼루 클블. 자, 클블. 자, 이 경기 수고했습니다. 잠깐만.
몇 점이고? 잠깐만. 아, 형건이 3세트 때, 3세, 아, 언더다. 언더. 3컷 때 너무 점수를 못 냈어. 자, 야스민이 빠져가지고, 형건이 좀 너무 아쉽다. 자, 600공, 맞지? 600공에, 350공 빼면 250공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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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0공. 정확하게 하자고 해. 아, 씨발, 뭐고 이거? <laughs> 언제 빼요, 이거? 언제 빼요, 씨발. 아, 짜증난다, 진짜. 785 빼기 250공. 잠깐만. 아, 500공 박을 거야, 씨. 맞잖아. 600공에, 총 배팅 금액 350공이니까 250공. 맞지? 아유. 방장이, 강승부가 씨발 두 번 부러져서 그렇지, 아, 그 두 번 중에 한 번만 들어왔어도, 그래도 미국을 너무 세게 갔어. 너무 세게 갔어. 535공. 자, 그러니까 어제도 내가 얘기했잖아. 방장이 계속 이렇게, 저번 달도 그렇고 1월 달도 그렇고, 소리 좀 줄이자, 씨, 헷갈리다. 저번 달도 그렇고 이번 달도 그렇고, 1월 달도 그렇고, 계속 방장은 이렇게 계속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토사장 돈으로 노는 사람이라고. 근데 하필 재수없게, 강승부가 이날, 연타로 부러지면서 마이너스가 됐지. 대신 다시 수금하고 있잖아요. 방장에 짬이 있는데 씨부레. <laughs> 이거 가지고 와, 이 개새끼야. 다시 내가 씨부레 니 돈, 두 배로 가져올게, 개새끼야. <laughs> 토사장 씨발로만. <laughs> 자, 어떻게 했노? 벼룩 끌고. 자, 이 경기. 내일 멕시코랑 또 아르헨티나 있거든. 이 경기는, 뭐, 씨발, 아르헨티나, 씨발, 3.5? 아, 이런 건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또, 아니, 멕시코, 수리남, 당연히 멕시코 이거 이기지. 아르헨티나, 파나마, 씨부레. 당연히 아르헨티나가 씨, 한 10대 0으로 이겨야 될 경기지, 저것도. 근데 저런 경기는 가지 말자고. 자, 이 경기는 있지. 이 경기는 있지. 좀, 이 경기는 조심을 해야 돼. 그래도 클불승. 가실 분들만 가세요. 아시겠죠?
내일 느바는 뭐야, 4경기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하게 가야 돼. 참고들 하세요. 항상 보면 느바가 경기수가 별로 없는 날은 역배가 많이 나오든가 아니면 반대로 올 정배가 나오든가 아니면 올 언더가 나오든가 하든가 뭔가 하든가 쓰나미가 나. 아시겠죠? 참고들 하세요. 뉴올 샬럿. 자, 뉴올이 오늘 굉장히 잘해줬지. 뉴올 뭔 놈의 7.5까지 <laughs> 뉴올. 그리고 225.5 오버. 클퍼, 오클. 클퍼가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아. 클퍼가 분위기가 지금 안 좋다고. 잠깐만. <clears throat> 클퍼가 지금 오클한테 한번 졌어. 1점 차로. 그날 내가 오클 프렌 내가 불러줬잖아. 그지? 1점 차로 졌는데 <clears throat> 내일도 설마 이 경기는 클퍼 승. 물론 오클이란 팀은 한번 기세 타잖아. 존나 무서운 팀이야. 존나게 무서운 팀이라고. 하지만은 클퍼, 자, 클퍼 승을 안 갈 수가 없다. 대신에 핸디는 피해라. 대신에 핸디는 피해라. 그리고 원오바는 존나 어렵다. 원오바 패스. 그래서 느바 진짜 잘 굴러가야 돼. 정말 잘 굴러가야 돼. 뭐가 터질지 몰라. 클블이 터질 수도 있고, 닉스가 터질 수도 있고, 뉴욕이 터질 수도 있고, 클퍼가 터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카자흐스탄이 12시 경기거든. 저 프로토 형님들은 빨리빨리 찍어요. 가실 분들은 빨리빨리 찍고, 무료 이용자도 잘 골라 가시고, 자, 오늘 이거 들어왔고, LG승, 들어왔고, 핸디는 저거란지 마라. 정확했지. KT승 꺼지고, 연호 분명히 썬프레인 좋아 보인다 했지. 그리고 도공승, 들어왔지. 그리고, 두폴로 갔다. 두폴로에, 두폴로, 단폴이 아니라. 자, 우리 패키지 형님들, 내가, 이 방장만 믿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앞으로, 먹을 거 존나 많아, 지금 플레이오프 때. 아시겠죠? 자, 그러면, 패키지 가입하신 분들은, 이거 메뉴 고르시고 이쪽에다가 카뱅 입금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메뉴, 아니, <laughs> 메뉴란다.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대신에 콩수는 안 따라와도 돼. 콩수는. 근데 대신에 픽은 계속 따라와 주셔야 돼. 뭐 하나 낑기지 말고, 예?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부지러움은 좀 아깝다. 아깝지만은, 자, <clears throat> 오늘은 뭐 성공했고, 어우, 지울 뻔 봤다, 씨. <laughs> 조들 봤다, 씨. 지우면 안 되지, 씨. 자, 일단은 뭐, 이틀 만에 얼마 깠노? 한 거의 한 300콩 깠지, 지금. 300콩 깠으니까. 이 씹새끼 쭉 가지고 있어, 일단. 일단 가지고 있어, 토사장. 가지고 있어, 이. 금방 가져올게, 내가. 자, 그러면 내일, <clears throat> 내일 이제 안양대 모비스. 하, 빅매치다, 이거, 씨발. 그 다음, 장판대 스크, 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구, <clears throat> 내일은 배구는 담배가 있어. 한전대 형캐. 이것도 분석해야지. 플레이오프 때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왜? 분석대로 잘 흘러가거든. 플레이오프 때는. <laughs> 자, 아무튼, 뭐 오늘 초강승부, 축하드리고, 예. 자, 그러면, 내일 남농 두 경기, 그리고 형캐 대 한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느바 잘 골라가야 된다. 예? 무료 이용자 아시겠어요? 그거 따봉 좀 누르세요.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